풍산게르마늄 토양개량제를 뿌리고 밭갈이를 한 후 지난 5월 6일날 금화규 씨를 파종을 하였습니다. 파종을 한 후 가꾸는 과정은 이러하였습니다. 일체 제초제 등 농약을 뿌리지 않았습니다. 그러한 결과로 풀잠자리 알이 금화규 꽃 몽우리에다 알을 낳은 것 같습니다. 농약을 쳤다든가 제초제를 뿌렸으면 친환경으로 금화규를 키우지 않았다면 이러한 자연의 아름다운 모습을 전혀 볼 수 없는 것입니다. 우리 다같이 좀 힘이 들더라도 최대한 친환경으로 제초제도 하지 말고 농약도 뿌리지 않고 최대한 친환경으로 농사 짓는 것을 기본으로 해야 됩니다. 농약을 치고 제초제를 치면 결국 그 독성이 사람이 먹게 되어서 나중에 누적되면 각종 암 등 몸에 해로운 질병이 걸리게 되는 원인을 제공하게 되는 것입니다. 이처럼 친환경으로 한 결과 자연의 신비한 모습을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. 제가 풍산 게르마늄을 토양개량제로 선택한 이유도 여기에 깊은 뜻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